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한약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접촉성 피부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접촉성 피부염은 병명을 풀이해서 설명하면 피부가 외부 물질에 접촉되었을 때 접촉된 부위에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아, 피부과에서는 접촉물질 자극에서 발생하는 원발성 접촉성 피부염과 접촉물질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에만 발생하는 알레르기성 접촉성 피부염 증상이 있는데, 이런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피부염을 일반적으로 접촉성 피부염이라는 병명으로 진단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얼굴에 새로운 제품에 팩을 했거나 또 새로운 화장품을 발랐거나 또 다른 물질에 의한 자극이 있을 때 발생하는 피부염은 접촉성 피부염으로 진단을 받을 수 있지만, 특별한 물질에 접촉되지 않았는데도 피부염이 발생하면 피부과에서는 거의 접촉성 피부염이다 이렇게 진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진단을 받으면 어떤 물질에 접촉되지 않았는데도 접촉성 피부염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접촉성 피부염이라는 진단에 대해서 약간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아, 피부과에서는 피부염을 유발하는 원인이 아주 많아서 어떤 원인에 발생한 증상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물질에 접촉되지 않아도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진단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피부염이나 접촉성 피부염은 병명은 다르지만 치료 방법은 거의 같아서 병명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저는 접촉성 피부염의 원인을 이렇게 진단합니다. 아, 피부는 피부 스스로 여러 가지 작용을 하는데 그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있습니다. 체온 조절 작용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피부의 땀구멍을 통하여 기화열이나 수분 형태로 배출이 이루어지는 작용을 말합니다. 그런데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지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 피부 내측에 머무르게 됩니다. 아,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으면 아, 피부는 외부 물질이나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피부가 민감하게 반응하여 발생하는 증상을 아, 저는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진단합니다. 아, 접촉성 피부염은 피부에 접촉된 물질의 알레르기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접촉성 피부염은 아, 피부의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 피부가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발생하는 증상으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아, 가능하면 외부 자극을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피부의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하는 것이 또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피부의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피부가 아주 건강하기 때문에 아주 심한 알러지 반응을 유발하는 물질 이외의 자극에는 아, 접촉성 피부염 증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 접촉성 피부염은 피부에 접촉되는 물질은 자극이고 원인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접촉성 피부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아, 접촉성 피부염이 발생하면 피부과에서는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제나 항히스타민제를 처방하여 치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벼운 증상인 경우에는 짧은 기간의 치료로 증상이 빠르게 좋아지지만 아, 대부분의 경우에는 치료할 때만 증상이 좋아지고 또 치료를 중단하면 증상이 다시 반복하여 나타나서 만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저는 접촉성 피부염의 치료는 피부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하는 것이 원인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어, 말씀드립니다. 아, 치료 방법으로는 증상과 체질을 진단하여 일대일 처방을 하여 한약만 복용하는 방법으로 어, 저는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접촉성 피부염은 섭취하는 음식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증상이 아니기 때문에 음식은 가리지 않고 모든 음식을 섭취하면서 어, 치료해도 치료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아, 접촉성 피부염을 예방해주는 방법은 피부가 건강할 수 있도록, 아, 또 피부가 정상적인 기능을 충분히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 방법으로는 평소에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내시면 피부가 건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아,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염이 자주 발생하거나 현재도 피부염으로 고생하고 있으시다면 유산소 운동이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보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접촉성 피부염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에게 드렸는데 아, 좀 이해가 되셨나요? 아, 지금까지 아, 제 설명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